인천광역시와 인천관광공사는 오는 6월 23일부터 27일까지 5일간 2025 인천 관광인재 육성 아카데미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2020년 인천관광기업지원센터 개소 이후 총 1,401명의 교육생을 배출한 이번 아카데미는 인천 지역 관광산업 종사자들의 실무 역량을 강화하고 관광 분야의 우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마련됐다. 참가 대상은 인천 지역 관광기업 종사자를 비롯해 지역 대학교 재학생 및 졸업생 등 관광에 관심 있는 시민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교육과정은 국가직무능력표준에 기반해 공통 필수 과목과 4가지 직무 선택 과목으로 나뉜다. 공통 과목에서는 2025 인천 관광 트렌드 인사이트를 통해 변화하는 관광 환경과 최신 트렌드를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시간을 갖는다. 선택 과목은 커뮤니케이션, 마케팅, 프로젝트 관리, 실무 문제 해결 등 관광 종사자에게 필수적인 직무 역량 향상을 위한 다양한 주제로 진행된다. 참가자는 공통 과목과 최소 1개 이상의 선택 과목을 이수해야 하며 교육을 수료한 이들에게는 인천관광공사 사장 명의의 인증서가 발급된다. 모집은 6월 9일부터 선착순으로 진행되며 참가를 희망하는 수강생은 관광 이배움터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다. 김은효 시 관광마이스 과장은 이번 아카데미는 인천 관광을 선도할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 관광기업 종사자들의 실무 능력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라며 관광 종사자뿐만 아니라 인천 관광에 관심 있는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바란다라고 밝혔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인천관광기업지원센터 누리집 또는 전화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